집중한다. 1대1로 겨루자.
이거야.
오. 오.
좋은 승부였다.
씨발, 아, 씨발, 깼어. 아, 죽일 수 있었는데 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놈들을 처치. 은폐.
아, 씨발. 뿅뿅뿅.
뒤에 적이다.
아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해체 중이야. 제발.
된다.
된다.
오케이.
예.
수비팀 승리.
<laughs> 역시 예상대로야.
좋아.
아,
메인.
페이드.
페이드가 가고 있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 와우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형이 왜 안 돼?
오.
<laughs> 옆에 개코가 이상한 소리네요.
막 이상한 소리 나는 거 제 옆에
개코가 키우는 애가 이제 이상한 소리.
헐킹 쳐 이거 어떻게 주는 거야?
Twerking?
그거 삥 들고 이렇게 하면 돼.
개빨리 해야 되지 않아?
어, 개빨리 해야 돼.
이렇게 개빨리 해야 돼.
이렇게 계속 하면.
<laughs> 진심 연기쇼.
와,
뭐 어떻게 한 거야?
근데 본인은 못 봐.
뭘?
다시 해봐.
나도 못 봐.
다시 해봐.
뭐 했는데? 아, 씨발.
<laughs> 저러면서 헤드샷 피한다고. 저러면서 헤드샷 피한다고.
아니 마우스패드에 불 나겠어 이거.
<laughs>
그건 아닌가?
어. 제발.
어어어어.
예.
<laughs>
돌려 돌려. 사이트로 그냥 쏘고 와. 어.
잡았다.
나이스.
아무나 방송 좀요.
저런.
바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메인이다.
절약왕.
나이스.
이거도
안돼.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. 마포대교. 어?
사람들은 다
어, 터진다 이거는.
반해체 못했잖아.
여기야.
제대로. 나 셧다운됨.
아싸. 아우 시끄러. <laughs> 아니 덤앤더머 뭔데?
와우. 여기 브림.
아, 너무 중력이 세.
아.
아.
<laughs>
야, 미드 보러 가야 돼.
환장하겠네.
야, 미드 열렸어. 미드 보러 가. 아!
<laughs> 돌겠네 진짜.
야, 미드 왔다.
야!
환장하겠네.
Q 써봐.
<laughs> 개판이네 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어딨냐 last?
거기. 야 에이스다.
뭔데?
내가 구석할게, 이거 던지고.
내가 멀리 있는 상자 갈게 그러면.
그럼 나는?
너 이거 끼우면 되지.
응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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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들. 잔인한 새끼들.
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야 nice.
사이퍼 교환 개웃기네.
죽여 죽여 죽여.
아.
어야 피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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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망. 다운이다. Nice. 오히려 RS야. <laughs>
아!
요.
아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야 이 개새끼야.
이게
야 더운데 잘 됐다. 내 새끼 일로 와.
아, 씨.
야.
아니 사람이 미끄러지잖아. 사람이 미끄러진다고.
야, 이거 어떻게 맞춘 거야?
미끄러진다고.
Nice 맞췄다. Nice.
아!
개새끼야.
씨발, 이거 뭔데?
Nice.
아, 눈 재밌는데 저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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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. 아니야, 칼 안 맞으면 돼. 우리도.
칼 안 맞으면 돼. 칼 안 맞으면
그냥 거리
우와.
돼.
벌려.
거리 벌려. 야.
어, 칼이다 우리.
와 칼이야.
야.
<laughs>
나 또 죽였다.
Nice. Nice.
아,
야, 야, 죽였다,
잡았어, 잡았어.
씨발.
죽였다. <laughs> 씨발, 이게 뭐야. 야,
야 저기 있다
야, 참고로
재밌다.
저기 있다.
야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
제트 신총 있어 우리가.
야, 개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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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치. Nice.
아, 또 죽였다.
진짜야?
일기토 일기토.
씨발.
아니 너무 가만히 있어 가지고.
아.
야 가자 사무라이들아.
야, A에 많다, A에 많다.
야, 이게
아 mid 튜브 타서 넘어가고 있어. Mid 튜브 타서 넘어가고 있어.
야.
아.
Nice.
이겼다.
이겼다. 아!
<laughs> 이게 뭐야?
아니, 씨발, 이거 뭐임. <laughs> 재밌다.
<laughs>
아. <laughs>
<laughs> 재밌다.
개웃기네.